야, 조윤재, 같이 가! 거기서! 야! 저 수락을 도망. 조윤재! 너, 야! 윤재야! 아빠 간다? 아빠 갈 거야! 이제 돌아오네. 아, 진짜. 아. 참, 그 와중에 또 경치 구경을 하고. 와, 이 에너지 어떡하냐. 조윤재, 너 아빠가 불러도 막, 웃으면서 왜 갔어? 어? 왜 웃으면서 달려갔어? 어? 조심해야 돼, 윤재야. 어? 뭐야? 공룡차 재밌어?
응.
응. <laughs> 가자. 다시, 다시 돌아. 저쪽으로 가게. 야, 혼자 가면 안 돼.
아빠 여기 있네.
어, 아빠 여기 있네. 가. 어. 어? 어떤 거?
아빠 여기 가자.
아빠 빨리 가자. 알겠어. 아, 찍지 마. 알겠어.